당뇨병 치료제 중 가장 많이 쓰이는 약, 바로 메트포르민. 그런데 이 약이 정확히 어떤 역할을 하는지, 부작용은 없는지 궁금하지 않으셨나요? 오늘은 메트포르민에 대해서 쉽고 간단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메트포르민은 당뇨병 일 차 치료제입니다. 제이형 당뇨 환자 대부분이 처음 처방받는 약이 메트포르민이에요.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좋고 안전해서 전 세계적으로도 가장 많이 사용됩니다. 메트포르민은 인슐린을 더 만들어내는 약이 아닙니다. 대신 간에서 당을 덜 만들게 하고 근육이 당을 더 잘 쓰게 도와줘요. 그래서 당 수치는 자연스럽게 내려갑니다. 다른 당뇨약은 체중이 늘 수 있는데 메트포르민은 체중 증가가 거의 없어요. 일부 환자에서는 약간 살이 빠지기도 합니다. 가장 흔한 부작용으로는 속이 더부룩하거나 설사 같은 증상이 있을 수 있어요. 대부분은 며칠에서 몇 주 지나면 괜찮아지고 식사와 함께 먹으면 완화됩니다. 심각한 부작용은 매우 드물지만 신장이 안 좋은 분은 주의해야 해요. 최근에는 메트포르민이 단순히 당뇨약을 넘어서 노화 억제나 암 예방 효과가 있는지도 연구되고 있어요. 하지만 아직은 연구 단계이며 복용 목적은 철저히 의사의 처방에 따라야 해요. 메트포르민은 단순한 당뇨약을 넘어서 오랜 기간 수많은 사람들의 건강을 지켜준 신뢰받는 약입니다. 가격은 구십 알 기준 만 이천 원 정도이며 진료와 함께 의사 처방전이 있으면 약국에서 구매 가능합니다. 이 영상은 의학정보 제공 목적이며 개인의 복용 여부는 반드시 전문의 상담이 필요합니다. 혹시 당뇨 진단을 받았거나 이 약을 복용 중이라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